아, 소리는 참 잘 만드는데 아, 아무래도 기본... 안녕하세요, 포터블웨이브 유겸입니다. 캠프파이어 오디오에서 처음 만든 cordless 이어폰이죠. 이 Orbit이라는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국내에서는 아직은 출시가 되기 전인데요. 타자기가 개인적인 경로로 또 제품을 구해와서 이렇게 빠르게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캠프파이어 오디오가 요즘에 무슨 마블 유니버스처럼 자신들의 세계관을 제품으로 만들더라고요. 뭐 제품 스토리를 에스에프 소설처럼 꾸며내가지고 홈페이지에 올리고 있는데 이 제목이 프란시스 아리스타르코스의 대단한 모험이라고 합니다. 뭐 이게 뭐죠? 이렇게 광활한 캠프파이어 오디오 세계관의 시작이 이 챕터 원이요. 지난번에 저희가 리뷰했었던 trifecta였고요.
뭐 수백만 년 전에 우주 어딘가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데 그래서 뭘 발견하고 뭘 만들고 막
이런 스토리를 써놨더라고요. 이 정도면은 정말로 컨셉을 잡는데 진심인 것 같습니다. 뭐 컨셉이 어쨌든 간에 trifecta 자체가 제품이 워낙 좋았어서 뭐 제품만 좋으면 뭔 짓을 해도 예쁘게 보이고 다 용서가 되잖아요. 캠프파이어 오디오의 이 대서사시의 챕터 투가 바로 오늘 가져온 이 Orbit입니다. 일 편에서 잠이 들었던 이 아리스타르코스가
자면서 계속 또 우주를 탐험을 하는데 그러면서 오디오 장치와 무선으로 연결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딴 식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고 있고요. 그런 의미에서 요 제목이 궤도를 뜻하는 Orbit이라고 지은 것 같습니다. 뭐 이거 점점 스토리가 스타워즈를 연상하게 하네요. 이제 웬만한 오디오 브랜드에서 cordless 이어폰 안 내놓은 곳이 없죠. 이런 흐름, 분위기 속에서 이제서야 나온 요 cordless 제품이 굉장히 좀 늦게 나온 편이고요. 이 제품을 실제로 만나기 전에 제가 사진으로 봤을 때 오, 디자인이 굉장히 개인적으로 취향에 잘 맞았습니다. 기존 이어폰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그런 굉장히 드문 색 조합인데 이 마치 파이널의 에반게리온 에디션에서나 볼 법한 그런 연두색의 베이지 색상을 매칭을 해서 좀 힙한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요즘 캠프파이어 오디오 인스타를 들어가 보면 사진이나 색감이 굉장히 힙하게 잘 꾸며놨더라고요. 이런 컨셉에 맞춰서 제품 디자인이라든지 색감도 굉장히 예뻐요. 이 뮌헨에서 타자기가 캠프파이어 오디오 사람들을 직접 만났었는데 타자기 말로는 굉장히 수수한 그런 아저씨 같은 그런 인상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또 이렇게 제품의 스타일은 완전히 다르네요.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디자인만 보고 바로 리뷰를 하고 싶었습니다. 먼저 패키지를 살펴보면 이 박스가 색깔도 그렇고 포장 방식이 마치 천연 비누같이 생겼어요. 마치 그 비누 비닐에 싸서 뒤에 스티커를 하나 붙여놓는 그런 느낌인데요. 이걸 열면 또 안에 우주가 연상되는 푸른색의 박스가 나옵니다. 묘하게 언박싱할 맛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그 안에 이어폰 본체, 폰 팁과 실리콘 팁 각각 사이즈별로 세 쌍씩 들어있고요. 설명서, 유에스비 케이블, 그리고 왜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 배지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아니 이건 또 뭘까요? 이 제품 케이스 사이즈가 적당히 작은 편입니다. 무엇보다도 너무 두껍지가 않아서 마음에 들어요.
두께가 두꺼우면 주머니에 넣었을 때 굉장히 좀 불편하잖아요. 겨울에야 외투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뭐 여름철 같은 때 바지 주머니에 넣게 되면은 바지 주머니가 툭 튀어나오고 그러죠. 이렇게 두께가 얇은 게 가지고 다닐 때 상당히 편합니다. 케이스 색상이 투톤인데 뚜껑은 아이보리, 그리고 바디는 연베이지색이고요. 전면에는 캠파 로고가 음각으로 새겨져 있고 하단에 유에스비-C 타입 충전 단자와 상태 알림 엘이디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충전할 때는 주황색 불이 들어왔다가 완충이 되면 꺼지더라고요. 그리고 뚜껑을 열면 포인트 컬러인 연두색이 나오는데 이 색 조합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저는 너무 예쁘고 좋았는데 이게 또 제 아내한테 보여주니까 색이 너무 과해서 별로라고 하더라고요. 이건 좀 호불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중앙에 배터리 표시를 위한 네 개의 엘이디가 있고요. 그 아래 페어링 버튼이 있습니다. 처음에 기기를 페어링 할 때는 이 버튼을 오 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엘이디가 점멸하면서 페어링 모드로 진입합니다. 양쪽에 이어폰이 수납이 되는 방식이고 이 버튼을 십 초 동안 꾹 누르고 있으면 리셋이 됩니다. 종종 오류날 때 리셋할 필요가 있죠. 이 cordless 제품은 알고 있으면은 언젠간 유용하게 쓸만한 그런 기능입니다. Orbit은 케이스 뚜껑을 열면 자동으로 이전에 연결했던 제품과 연결되는 방식이어서 딱히 이어폰을 꺼내거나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다만 이 제품이 무선 이어폰 치고는 기본적인 편의성은 다소 떨어지는 편인데요. 이 부분 뒤에 자세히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 버전 오 점 이, 코덱은 에스비씨, 에이에이씨, aptX Adaptive까지 지원을 하고요. 고속 충전 지원의 배터리 타임은 본체만 팔 점 오 시간, 그리고 케이스까지는 삼십 시간으로 상당히 긴 편입니다. 드라이버는 십 밀리미터짜리 다이내믹 드라이버가 사용이 됐고요. 다이어프램을 엘씨피라는 액정 폴리머 소재를 썼다고 합니다. 제품 조작 방식은 터치식이에요. 양쪽 어느 유닛이든지 한 번 터치하면 재생, 멈춤, 오른쪽 유닛을 길게 누르면 볼륨이 올라가고요. 왼쪽 유닛을 길게 누르면 볼륨 다운, 그리고 두 번 터치하면 곡 넘김, 세 번 터치를 하면 보이스 어시스턴트가 작동이 됩니다. 이 터치 자체는 무난하게 먹는 편인데요. 애플 뮤직으로 연결을 해서 쓰다 보면 두 번 터치하면 곡이 넘어가고 바로 재생이 돼야 하는데 다음 곡으로 넘어가기만 하고 자동 재생이 안 되는 그런 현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터치를 해야 그제서야 재생이 되는데요. 이게 또 아스트렌컨 디에이피에 연결해서 들을 때는 그런 증상이 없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아이폰 호환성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좀 펌웨어 업데이트 같은 걸 통해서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꾹 누르고 있으면 볼륨이 조절이 되는데 이게 좀 오랫동안 누르고 있어야 해서 성격 급한 사람은 답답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냥 폰으로 조작하는 게 마음 편합니다. 캠프파이어 오디오가 이제 유선 이어폰 쪽에서는 어느 정도 자리를 잘 잡았는데 이 처음 만드는 무선 이어폰이라서 그런지 우리가 흔히 기대하는 그 무선 이어폰에서의 기본적인 편의성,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은 다소 미흡한 편입니다. 전용 어플을 보면 Orbit 때문에 새로 만든 것 같아요. 베타 버전의 느낌이 물씬 납니다. 어플에서는 제품 배터리 상태 그리고 현재 연결 코덱 정도가 확인이 가능하고요. 조작 기능을 껐다가 켤 수 있는 기능 정도가 지원됩니다. 펌웨어 업데이트라든지 이큐를 지원을 하는데 아마 나중에 또 추가가 될 것 같기는 한데요. 현재 이큐에서는 의미를 알 수 없는 버튼들이 여러 개 있고요. 따로 preset이 저장되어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custom 이큐 정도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 custom 이큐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반응이 빠른 편은 아니었습니다. 조작을 하고 그게 실제로 반영되기까지 약간의 시간이 걸리는 편이었고요. 뭐 여러모로 어플은 아직은 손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noise cancelling이나 외부 소리 수음 모드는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아마 판매가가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십만 원 언저리에 책정이 될 것 같은데요. 저나 타자기 같은 그런 뭐 음감 위주로 듣는 크게 상관이 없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무선 이어폰을 많이 사용하는 그런 대중적인 입장에서는 뭐 가격도 너무 비싼 거 아니냐, 노캔이 왜 안 되냐 이런 원성을 들을 만한 부분일 것 같아요. multipoint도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이 기능은 없는 제품들이 더 많기는 합니다. 뭐 젠하이저도 얼마 전에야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자사의 cordless의 기능을 집어 넣어줬죠. 근데 이게 있으면 또 굉장히 편한 기능이기도 합니다. 이를테면 폰이랑 패드 두 대 연결해 놓고 패드로 음악을 듣다가 폰에 바로 전화가 왔을 때 따로 연결하지 않더라도 바로 받을 수 있게 자동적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편한 기능인데요. 특히 어플로 이큐를 만지는 무선 이어폰들이 multipoint를 지원을 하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만약에 패드에서 음악을 듣는데 이큐를 만지고 싶다라고 했을 때에는 multipoint를 지원을 하면 패드로 들으면서 폰 어플에서 이큐 조작이 가능하니까요. 그리고 통화 품질 같은 경우에는 타자기랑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평소에, 그러니까 조용할 때에는 끊기거나 잡음 없이 깨끗하게 잘 들리는 편이었는데 볼륨이 살짝 작게 들리긴 합니다. 저는 사실 생활 패턴이 딱히 야외에서 이어폰을 쓸 일이 많이 없기도 하고요. 그래서 노캔이나 부가기능 같은 게 빠진 게 그렇게 크게 다가오는 편은 아닙니다. 그래도 이 가격이 가격인 만큼 다른 편의 기능이 아직 많이 부족한 것은 아쉬운 점으로 꼽아야겠고요. 이 Orbit에 기본적으로 착용이 되어 있는 ear tip은 실리콘 팁인데요. 노즐부 직경은 큰 편인데 이 생김새가 ear tip의 높이가 좀 낮아요. 짧고 굵게 생긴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보통 M 사이즈 ear tip을 사용하시던 분들께서는 Orbit 같은 경우에는 좀 제일 큰 사이즈의 ear tip을 사용하시는 게 귀에 맞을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평소에는 M 사이즈, 뭐 세데나 같은 경우는 엠에스 정도? 그 정도로 왔다 갔다 하면서 끼는 편인데요. Orbit은 저는 large 사이즈 ear tip을 끼니까 그제서야 귀에 좀 잘 맞더라고요. 터널형이지만 귀 속에 깊숙하게 착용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뭐 다소 앞쪽에서 막히는 그런 식이고요. ear tip이 정착이 되지 않는다면 저역이 많이 빠져서 소리가 좀 비게 들릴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혹시나 기본 동봉된 ear tip이 잘 안 맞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평소 사용하시는 뭐 third party ear tip들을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직 사용을 못 해봤는데 이 사용해본 지인 말로는 spiral dot ear tip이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하더라고요. ear tip을 바꿔 끼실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캠프파이어 오디오에서 처음 만든 무선 제품인 만큼 이 소리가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처음 Orbit을 구매해서 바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개봉하고 처음에 딱 들었을 때 이 나오는 그 소리만 가지고 소리 품질을 판단하시면 절대로 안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 착용을 하고 뭐 다시 ear tip도 바꿔서 맞춰서 끼워보고 그리고 딱 들어봤는데 처음에는 아 이게 아닌데 라는 그런 싶은 소리가 나서 굉장히 좀 당황을 했어요. 저역 양은 많은데 뭐 전체적으로 좀 어둡고 먹먹하고 답답한 소리 이런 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아 좀 망했다 뭐 싶어서 그냥 끼고 뭐 딴짓을 하고 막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십 분 정도 지나니까 조금씩 조금씩 소리가 바뀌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처음에는 제가 이게 소리에 적응을 해서 그런 건가 싶어서 잠시 빼고 다른 것들로 들으면서 좀 있다가 다시 들었는데요. 분명히 처음에 제가 느꼈던 그 느낌과는 소리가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예 그냥 Orbit의 노래를 틀어두고 한 세네 시간 있다가 들으니까 그제서야 좀 괜찮은 소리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이 Orbit의 소리는 드라이버가 좀 충분히 풀린 뒤에 그 소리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캠프파이어 오디오 제품답게 저역의 질감이 상당히 괜찮았어요. 저역이 상당히 묵직하게 떨어집니다. 물론 이 대부분의 무선 이어폰들이 저역 양감이 많이 느껴지게 그런 식으로 튜닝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질감 표현들은 이어폰마다 다 제각각입니다. 이 주로 중저가에서는 저역이 좀 퍼지고 둔탁한 경우들이 많고요. 고가로 올라갈수록 단단하고 타격감이 좀 강해지는데 그 와중에도 좀 소리가 딱딱하고 바스락거리게 들리는 식의 그런 질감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이 Orbit은 저역의 질감 표현이 저는 상당히 괜찮게 들었습니다. 타격감이 제법 강한 편인데 일단 퍼지질 않고요. 그렇다고 너무 부담스럽게 강성도 아니었고 어느 정도 잔향도 느껴지는 편이었어요. 전반적으로 부드러운 맛이 좀 강해서요. 살짝 뭉뚱한 느낌은 있습니다. 이것보다 조금 더 어택이 또렷하면 좋겠는데 뭐 그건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이 정도면 저는 cordless 중에서는 꽤 마음에 들었습니다. 대신에 중역과 고역은 이 저역에 비해서 양이 좀 부족하게 들립니다. 저역이 조금 더 올라간 V자 성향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여성 보컬 그리고 청량한 소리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아쉬울 만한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네, 뭐 최근에 뭐 엘피로 발매도 되기도 해서 다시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태연 삼 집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뭐 아이엔비유를 한번 들어봤는데 이 곡에서 Orbit의 장점과 단점이 다 드러났습니다. 베이스의 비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좀 찰지게 타격감, 울림까지 모두 잘 표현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저역의 아래에서 묵직하게 잘 확산이 되어야 무대가 좀 안정적으로 표현이 되고요. 형성도 되고 공간감도 넓고 입체적으로 잘 형성이 되는데요. 이 Orbit은 저역이 괜찮으니까 자연스럽게 공간감도 준수했고요. 잔향 표현도 괜찮았습니다. 이 다만 문제는 보컬의 존재감이에요. 이 저역에 비해서 좀 많이 모자랍니다. 그래서 보컬이 다소 뒤쪽에서 들리는 그 보컬 backing이라고 하죠. 그런 현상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소감은 아이폰으로 에이에이씨 코덱으로 들었을 때예요. 그런데 이게 아스트렌컨의 디에이피로, 그러니까 aptX 코덱으로 들으면 에이에이씨와는 비교하기 미안할 정도로 해상력이 좋아졌습니다. 저, 중, 고역 모두 다 전반적으로 또렷하게 들리고요. 특히 이 에이에이씨에서 음상의 경계가 좀 뭉툭하게 느껴졌던 그 저역이 보다 타이트하게 그렇게 좀 잡혀서 들려서요. 훨씬 깔끔하게 들리고요. 그리고 부족했던 중고역도 어느 정도 보완이 됩니다. 이 전반적인 중고역의 양감 자체가 바뀌는 것은 아닌데 이 해상력이 살아나다 보니까, 그리고 저역이 좀 더 타이트하고 깔끔해지다 보니까 앞서 저역에 묻혔던 그런 보컬도 존재감이 좀 살아나면서 이제야 이 사십만 원 비싼 값을 하는 소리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으로 제가 Orbit을 사용하면서 맞췄던 이큐 값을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근데 이큐 값을 말씀드리기 전에 아이폰 어플창 내에 그 이큐 메뉴에 조금 문제가 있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폰에서는 현재 이큐 아래에 있는 그 메뉴 버튼들이 이큐 위에 주파수 대역을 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파수, 어느 주파수 대역을 조절하는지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거는 아이폰에서만 문제가 되는 거였고요. 안드로이드 폰에서 어플을 받아서 한번 확인을 해보니까 안드로이드에서는 정상적으로 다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아이폰 쪽 어플이 손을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어찌됐든지 간에 저는 저역을 조금 줄이고 보컬을 조금 살리는 쪽으로 조절을 했습니다. 가장 왼쪽부터 말씀을 드리면 저역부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일, 이, 일, 영, 일 데시벨 이렇게 조절을 했고요. 전반적으로는 A자형의 모양에 초고역만 다시 살짝 올린 그런 모양새입니다. 이렇게 해서 들으면 아이폰에서 들었을 때에도 보컬 backing이 조금 덜 느껴지고요. 타격감은 살짝 줄어들었지만 보다 깔끔한 소리로 들립니다. 물론 이 아컨 디에이피에서도 저는 이렇게 들었을 때가 훨씬 더 좋았어요. 이 아컨에 물렸을 때, 그리고 이큐도 어느 정도 입맛에 맞게 조절했을 때에는 소리의 만족도가 어, 정말로 상당히 높았습니다. 개인적으로 cordless에서 음질을 찾으시려는 분들은 퀄컴 계열 코덱에서 Orbit을 뭐 본인의 입맛에 맞게 이큐를 살짝 조절을 해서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캠프파이어 오디오의 첫 무선 이어폰이죠. Orbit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기대가 많았던 제품인 만큼 아직까지는 아쉬운 점도 좀 많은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편의성은 분명 떨어지지만 음감에 진심인 분들이라면 확실히 만족할 수준의 그런 소리였어요. 특히나 이 아이폰 유저들보다는 안드로이드 유저들, 그러니까 퀄컴 계열 코덱을 쓸 수 있는 그런 유저들이 사용을 해야 그 성능이 훨씬 더 극대화될 것 같고요. 노이즈 cancelling이 없고 차음성이 뛰어난 편이 아니기 때문에 평소 유선 이어폰을 많이 쓰시는 분들이 실내에서 좋은 품질로 간단하게 음악을 즐길 때, 뭐 침대에 누워서 넷플릭스라든지 유튜브를 볼 때 편하게 쓰는 용도에 더 가깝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디자인이랑 컬러가 어 굉장히 힙하고 예뻐요. 밖에 이거 끼고 돌아다니면 좀 시선을 끌 것 같고요. 나는 남들과 차별화된 예쁘고 힙한 제품을 쓰고 싶다, 편의성보다는 음질과 그런 소리의 품질이 더 중요하다 하는 분들께서는 뭐 요거 한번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곡 재생 시에 미세하게 화이트 노이즈가 잡히는 편입니다. 거슬릴 수준은 아니었어요. 굉장히 미세한 수준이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 백그라운드가 조용한 그런 음악을 들을 때에는 그래도 들리긴 들리니까 신경 쓸 수 있으니까요. 그런 거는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총평을 하자면 첫 번째 무선 제품이다 보니까 미흡한 점이 있긴 있지만 캠파 오디오가 워낙 제품 이어폰을 잘 만드는 곳이기도 했고요. 뭐 이런 점들은 차차 앞으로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후 제품도 또 기대가 되고 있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한번 꾹 눌러주셨으면 저희한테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니까 도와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피스. 안녕. 어, 얘는 정말 코덱 차이가 진짜 크긴 크더라. 여러 가지 이어폰들, 뭐 무선 헤드폰도 있고 무선 이어폰도 있고 참고 삼아 이렇게 들어보긴 하잖아. 분명히 다른 것들도 훨씬 좋은 코덱을 쓰면 소리가 더 좋아지는 기는 해. 하긴 하지만 그 차이가 그렇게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을 텐데 얘는 정말 커. 그 격차가. 이렇게 들었을 때는 어, 어지간한, 어지간한 유선 이어폰 정도의 소리가 나오는 것 같았어. 아, 소리는 참 잘 만드는데 아, 아무래도 기본적인 그 무선 이어폰이 갖춰야 될 것 그런 건 좀 많이 빠지긴 했다. 근데 또 생각을 해보면 얘가 작잖아. 작은데 그런 여러 가지 것들 넣으려면은 공간이 또 채워야 될 거 아니야? 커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인클로저 내부 공간이 비다 보니까 얘가 지금 들려주고 있는 울림 같은 것들? 그런 게 또 소리가적으로 또 바뀔 수도 있을 것 같고, 캠파이어들 이어폰 뜯어본 사람들은 알 텐데 원래 유선 이어폰들은 안에 되게 좀 많이 비어있거든? 펑 비어있어. 근데 그게 내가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디디의 울림을 좀 살려주는 역할을 하기도 할 것 같아. 근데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여기를 좀 그런 걸로 채우게 되면 이 소리가 안 날 것 같으니까 좀 일장일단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얘는 출퇴근 대중교통 많이 하는 그런 사람들, 독해는 꼭 필요한 사람들한테는 안 맞고, 실내에서 나처럼 밤에 자기 전에 이걸로 음악 듣는다든지 이럴 때 간단하게 쓸 때에는 이거만한 거는 뭐 돈값을 하지 않을까?